뀨현님 사연입니다. 부적과 귀신. 안녕하세요. 스물다섯 살 남자입니다. 매번 유튜브로 이야기만 듣다가 옛날에 제가 실제로 겪은 일을 제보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릴 적부터 몸이 좀 약해서 그런지 가위에도 많이 눌리고 악몽도 많이 꾸었습니다. 게다가 주변 사람들은 믿지 않겠지만 실제로 귀신을 보았었는데 한 번이 아닌 여러 번에 걸쳐 보곤 했습니다. 제가 여덟 살이 되자마자 겪었던 일입니다. 일단 저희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형, 그리고 저 이렇게 네 명입니다. 이사를 하고 첫날 밤, 저는 항상 부모님 방에서 같이 잤기 때문에 그렇게 큰 방에 들어가서 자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잠을 자다가 갑자기 깼는데 형 방에서 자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큰 방에서 나와 형 방으로 향했고 벽에 시계가 있어 보았더니 새벽 한 시 오 분이더군요. 형방 문을 살짝 열자마자 갑자기 몸이 얼어붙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며 몸이 움직여지지 않았고 코를 골며 자고 있던 형의 모습과 동시에 저희 집에선 본 적이 없는 나무로 된 의자가 보였습니다. 또한 천장에서 줄이 내려와 있었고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가 보였습니다. 그 여자는 갑자기 저를 휙 쳐다보고는 그 줄에 목을 매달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여자가 사람이 아닌 귀신이란 걸 알게 되었고 여기서 잡히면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여자가 의자에서 떨어지자마자 몸이 움직여졌고 저는 형방문을 냅다 세게 닫고는 다시 아버지 옆으로 가서 이불을 푹 덮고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어 저는 부모님께는 물론 형에게도 새벽에 겪었던 이야기를 해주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방문을 세게 닫았던 소리도 듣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죠. 그렇게 몇 개월이 흘렀습니다. 형 방의 벽지가 옛날 것이라 새로 도배하기 위해 벽지를 뜯게 되었는데 그 안에서 부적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 부적은 무척이나 낡아 보였죠. 의아해하면서 부적을 제거하고 난 뒤 얼마 후 저는 또 이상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형 방이 아닌 큰 방에서였습니다.
제가 어머니와 함께 침대에서 자고 있었고 아버지께서는 바닥에서 이불을 덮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요즘 침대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에서 쓰던 침대는 벽과 침대 사이에 틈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뭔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났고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호기심 때문에 그 틈을 살짝 보았지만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고 아버지가 주무시고 계시는 바닥 쪽으로 가서 틈을 보았습니다. 처음엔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언가 침대 밑에서 흐물흐물 움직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점점 굴러오듯 가까워졌는데 자세히 보니 사람의 머리였습니다. 저는 놀라서 바로 고개를 들었고 위에서 아래를 보니 머리카락으로 보이는 것이 침대 밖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무서워서 바로 어머니 옆으로 가서 이불을 얼굴까지 덮고 어머니께 딱 붙어서 잠을 잤습니다. 아침이 되어 침대 밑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그 일이 있었던 후로는 당분간 아무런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엔 제가 형 방으로 가고 형은 일 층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은 이 층 건물이라 일 층은 세를 놓고 살았는데 일 층에 사람이 없어 형이 지내게 된 것이죠. 그러다 형이 군대를 가게 되어 제가 일 층에서 종종 머물곤 했습니다. 예전엔 저희 집에 하도 도둑이 많이 들어서 저는 항상 자기 전에 문단속을 한 번 더 하는 습관이 생겼던 터라 문단속을 모두 한 뒤에 방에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가위에 눌린 듯 움직여지지 않았고 눈만 똘망똘망하게 떠서 주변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일 층 방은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게 있었는데 그때 거실과 주방 사이에 있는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갑자기 주방 쪽에서 끼익거리는 소리가 들리며 잠시 후 천장 쪽으로 무엇인가가 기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형체는 계속 기어오다가 제 얼굴 쪽에서 딱 멈추었는데 천장에 하체만 붙이고 상체를 제 얼굴 쪽으로 쭉 늘어뜨리며 저를 보며 막 미친 듯이 웃었습니다. 정말 미칠 것 같더군요.
그 형체는 한 십 분 이상을 그렇게 웃으며 저를 쳐다보다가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다시 천장으로 올라가 주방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바로 가위가 풀렸고 저는 바로 일어나 방불을 모두 켰습니다. 주방에도 들어가 불을 켜보니 싱크대 하부장이 양쪽으로 열려 있더군요. 저는 무서워서 거실에서 불을 켠 채 밤을 샜고 아침이 되어서야 다시 주방을 확인했지만 역시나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얼마 후에 일 층을 리모델링하게 되었는데 도배를 위해 벽지를 벗겨보니 또 새까맣게 번져있는 부적이 있었습니다. 이 층에 있던 것과 비슷한 무늬로 말이죠. 그날 이후 어머니께선 제가 계속 그런 걸 보았다고 하니 웃는 달마 벽자와 백호 벽자를 벽에 걸어두셨습니다. 신기하게 그 후로 가위에 눌린 적은 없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서 혼자만 품고 있던 경험이었는데 이렇게 적고 나니 마음이 홀가분해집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